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동영상 강의 괜찮습니까? 나름대로 이제 최선을 이제 다하고 있지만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통이 부재가 되고 또 뭐 질문하고 싶어도 뭐 제대로 된 질문 할 수도 없고 또 제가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은 이제 부족함이 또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전달 능력이 좀 떨어질 수도 있고 또 더 설명이 필요한데 그러지 못한 이런 이제 부족한 부분도 있고 또 동영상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이제 50분짜리가 이제 25분으로 이렇게 있다 보니까 또 정해진 진도도 있는데 그런 점에서도 많이 이게 차질이 있고 그래서 이제 두루두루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힘들고 불편하고 또 이제 어려움이 있으리라 충분히 미리 짐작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장기간 여러분들이 잘 인내해 주셔서 여기까지 이제 오게 됐는데 이제 그런 점에 대해서는 이제 감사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수업을 이제 진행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의 과제물이라든지 또 출석 소감문 제출이라든지 또 원칙적으로 이제 우리가 제가 이제 제출한 강의 계획서에는 공휴일 날은 이제 쉬는 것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동영상 강의로 진행이 되고 또 끊임없이 이렇게 그 공휴일 날에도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제 공휴일의 어떤 의미가 이제 상실되고 해서 학교에서도 이제 정책적으로 이제 공휴일에도 이제 동영상 강의니까 가능하니까 이제 동영상 강의로 이렇게 해서 이제 보강 없이 예정된 대로 본래 이제 두 주간이 뒤로 연장되다 보니까 이제 학교에서도 종강하는 날짜를 이제 잡아야 되는데 굉장히 이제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휴일 날도 이제 강의가 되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한 주 단위로 잘라지니까 이것이 한 주간 또 이제 예정대로 하면 이제 보강이 있어서 이제 6월 말로 가야 종강이 되도록 그렇게 돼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한 주간 좀 앞당겨서 이제 종강 그리고 또 기말고사도 그때 볼 수 있는 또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다라는 거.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과제물 2가 있는데 이 과제물 이제 2가 제출 그 날짜가 이제 보니까는 이제 과제물 2가 이제 6월 10일까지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6월 이제 10일까지니까 약간 그래도 약간 한 주 정도 여유는 이제 있으니까 혹이라도 특별한 그런 상황이 있어서 사정 때문에 6월 10일 날 제출이 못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 주 여유가 있으니까 좀 늦게라도 한 주 안에 바로 이제 성적 처리가 되기 전에 이제 제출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큰 불이익 없이 그냥 이렇게 학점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배려해 드릴 테니까. 어떤 분들은 또 이제 시간 지났으니까 이제 안 받아 주겠지 하고서 이제 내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학생들도 없잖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그러지 마시고 제 과목은 그래요. 제 과목은 이제 좀 한 주 늦더라도 이제 받아 줍니다. 그 대신에 이제 점수에 있어서는 조금 가감이 이제 있을 수는 이제 있죠. 네. 다른 학생들과의 이제 형평성은 있으니까. 예. 하여튼, 예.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학점에 관한 한은 이제 제대로 이렇게 해서 이제 졸업하는데 이제 학점상 이제 부족함이 없도록 최대한 여러분들이 해야 될 몫이 있으니까 그런 판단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이제 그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또 앞으로도 이제 강의를 더 진행하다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단에 대한 것이니까 왜 궁금한 것이 없겠습니까? 또 교회에서 청소년들이나 어느 부서를 담당해서 지금 이제 사역을 하시는 분들도 여러분들 가운데 이제 다수가 이제 있게 되어지고 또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가운데 또 이제 이단에 넘어가서 힘들어하는 이제 이런 사람들도 이제 있을 텐데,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충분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이제 문자도 좋고 뭐 카톡을 이용해도 좋고 또 이메일을 통해서 이제 좋은 질문들을 이렇게 주셔도 좋죠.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충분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의 궁금한 것들을 이제 풀어줄 수 있는 그런 노력은 이제 제가 해야죠. 노력이라기보다도 당연히 이제 지도 담당 교수로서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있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자유함을 가지시고 이렇게 질문을 주세요. 얼마 전에도 그쪽은 이제 그 목회신학대학원 우리 이제 목회자들이 와서 공부를 하는데 그 가운데 이제 그 자기가 담당하는 어느 청년이 좀 이런 문제로 인해서 많이 좀 갈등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메일로 이렇게 답변을 이렇게 좀 해드렸죠. 그랬더니 <clears throat> 만족스러워하고 다소나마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해서 이제 소통이 이제 되니까 좀 마음에 또 안정감도 있고 또 도움을 받았다 이렇게 해서 답장을 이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런 어려운 상황에 매몰돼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그냥 기회조차도 없게 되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기회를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고, 어려워할 것도 없어요. 궁금한 거 있으면은 이제 메일로 이렇게 보낼 수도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에는 이제 학생들 가운데는 이제 출석 소감문이 제대로 checking이 됐는지 이제 이런 이제 확인을 이제 필요로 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그 메일로 이렇게 보내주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제가 이제 다 답해드리고 있고, 또 이런 지금 현 이 시점에서는 이제 과제물 완의 기간이 훌쩍 이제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아직도 제출이 안 된 이런 학생들, 혹시 이제 대면 하면은 이제 제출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가 깜빡한 이런 학생들도 있어서 제가 과제물이 아직 미제출됐는데 하면서 준비가 됐으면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이제 제가 메일로도 이렇게 보내고, 또 아마 받아보는 학생들도 이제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그렇게 합니다. 그렇게 할 때는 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여러분들 뭐 제재하려고 한다든지 또 이 학점과 관련해서 뭐 어떻게 하려고 한다든지 전혀 그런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라도 여러분들 이런 상황은 그렇습니다. 아주 힘들고 복잡하고 또 이러다 보면은 깜빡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주의를 좀 환기시켜서 과제물에 대해서 누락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려고 제가 이렇게 보내는 것이고, 근데 아직도 이제 지금 이제 출석 소감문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제 보내주지 않는 그런 학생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전에도 1차적으로 개인적으로 이제 문자를 통해서 확인차 제가 이렇게 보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문자를 보고 이제 참여를 한 학생들도 있고, 보냈는데도 아직 출석 소감문이 이제 도착이 되지 않는 학생들이 있는데, 아마 이런 분들 가운데도 이제 동영상은 이제 들으지만은 이제 깜빡할 수도 있고 그래서요. 그런 얘기를 지금 이 시간에 다시 공지사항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늦었어도 상관없어요. 그거는 이제 동영상을 듣고 이제 출석 checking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제출해 주시면 이렇게 되겠고, 자, 이런 정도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동영상 강의와 관련해서 좀 궁금해 할 수도 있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종강이 한 주간 좀 앞당겨졌으니까 이제 과제물 이제 2 같은 경우는 제때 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자칫 성적에 산입할 수 있는 그 기간을 넘어서 이렇게 제출할 수도 있는 상황이 오게 되니까 그런 경우는 이제 다시 고쳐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을 잘 이렇게 맞춰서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제 이 교재 44쪽으로 넘어가서요. 밑으로 보면 동그라미 3번에 이 장로들의 그런 전통을 따르는 잘못된 신앙 행습이 또 성경에 보면 있다. 이런 내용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음식 문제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45쪽으로 가면은 이제 몸의 부활을 부정하는 이제 사두개인들이 있죠. 예. 그런 이제 몸의 부활을 이제 인정하지 않는 이 사두개인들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그런 그 하나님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이렇게 주시면서 복음서는 이제 그런 정도로 이렇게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바울 서신서로 가면 이제 고린도전서 15장 한 장 전체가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믿음으로 지금 이제 그 먼저 돌아가신, 소천하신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주님이 재림하실 때 다시 몸의 부활도 잇따라 하는 이런 내용으로 해서 영원한 생명의 그런 그 내용에 대해서 소개가 되고 있죠. 제가 이제 그 학부 쪽에서도 지금 이제 이단에 대해서 강의하는데 조금 전에 이제 그런 얘기를 좀 이렇게 해줬어요. 우리가 영생이다 이렇게 했을 때, 영원한 생명이다 그랬을 때, 지금 신천지나 이런 데서도 보면은 우리 몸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 또 영생교 같은 경우도 몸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 이렇게 주장했던 단체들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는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몸이 죽지 않고 산다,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게로 말하면은 우리 선배들 가운데, 우리들의 그런 부모님들 가운데도 다 그 예수 믿고 지금 이제 소천하셔서 그 낙원에서 계시는 이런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이 몸이 죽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다 해서 그걸 영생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일반 사람들도 이런 점에 대해서 한 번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이게 개념 규정이 돼야 되는데, 개념 규정이 안 된 상태로 해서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고 신앙생활이 흘러가잖아요. 그러면 딱 도전이 들어왔을 때 이게 답변이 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이런 데서 이제 사탄 마귀의 그런 그 궤계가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틈이 된다고요. 사람들은 이 죽음 앞에서 다 누구나 이제 두려움을 갖고 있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 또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살리라. 자, 이런 말씀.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 지금 내가 살아있고 예수 믿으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 이런 것 속에서 이제 그 단어에 막혀가지고 현혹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한때는 이제 이런 뭐 신천지 이런 데서도 죽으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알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런 것들도 이제 있고. 그러니까 이 영생이라고 하는 개념 이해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영생은 부활 생명이 영생이죠. 우리 몸은 이제는 부활이 되어지죠. 부활되어지면서 이제 주님과 함께 영원한 그 생명세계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게 영생이에요, 영생. 그런데 몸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것이다? 아니죠. 부활체를 갖고 살아가는 거니까. 돌아가신 그분들이 이제 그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다 무덤에서 이제 살아나죠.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예표로서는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무덤들이 열리고 죽었던 사람들이 이제 일어나는 이런 사건들이 이제 복음서에서 증언이 되어지고 있고, 또 나사로를 통해서 이제 주님의 부활, 그리고 또 우리들도 이제 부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예표가 이렇게 전조로서 이제 주어지고, 이제 바울 서신을 통해서 이제 명확하게 이제 성령 하나님이 감동을 줘서요, 우리의 이 몸도 이제 부활하게 되어지면서 이제 온전한 생명세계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로마서 8장, 그다음에 이제 아까 읽었던 이제 고린도서 15장에서 명명백백하게 그 증언을 하고 이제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두개인들은 이제 몸의 부활을 이렇게 부정했단 말이에요. 네. 그럼 몸의 부활을 이제 부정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냥 현실적으로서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영원한 그런 생명세계가 부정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쭉 들어가서 연구하다 보면은 이런 이단 사상을 가지고 있는 이 바리새인부터 해서 장로들로부터 해서 또 서기관들로부터 해서도 유대화주의자들이 있고 또 영지주의자들이 성경 안에 가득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교리를 우리가 연구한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단들이 잘못 가르친 그 내용을 우리가 변증해 낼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우리가 갖춰야만 제대로 된 이 교리교육을 우리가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관심을 많이 좀 가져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설교만 하려고 하지 말고 가르침이 있고 가르침이 있는 그런 설교, 또 아니면 가르침, 그 다음에 또 설교 이렇게 나눠서 하든, 아니면 가르침이 있는 설교 형태로 해서 한꺼번에 두 가지를 다 병행을 하든, 그래서 가르침이 회복되는 이런 목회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절에도 있잖아요. 내 백성이 이제 구원에 대해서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나름대로 보면 내 백성, 바울의 그런 그 백성이니까 유대인들 아닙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대한 열심은 있지만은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3절부터 해서 6절, 7절까지 이렇게 가보면 하나님께 대한 열심이 있다. 그것은 율법을, 자기들이 이제 율법을 준수해서 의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 근데 사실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것이 성취가 되었는데, 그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지식을 따라서 하나님께 열심을 내는 이런 성도가 돼야 되는데 라고 하면서 이제 자기 동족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동족을 향한 부활신앙을 전하고 그랬었죠. 그런데도 이제 인정하지 않고 배척을 하고 하니까 로마서 11장에 가보면 이제는 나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께서 이방인들을 위한 사역자로 나를 불러줬다. 그런 음성을 들었으니까 나는 이방인에게로 갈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을 잠깐 동안 이제 시기 질투하도록, 시기하도록 이런 말씀도 이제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그 부활신앙, 바울 자신은 이제 저쪽 빌립보서 3장에 가보면은 이제 중반절부터 이렇게 보면 마지막 절까지 보면은 부활신앙을 가지고 이렇게 생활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몸의 부활 또 영생의 개념, 우리가 부활신앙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이 내용 속에 다 담겨 있는 건데, 이 부활을 부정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잘못된 이제 이단 사상이다. 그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솔직히 이제 이단들 가운데는 이런 몸의 부활을 또 부정하고 영적인 부활을 또 주장하는 또 영지주의 이단자들의 그런 부활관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내려와서 이제 5번에 보면은 사람 중심의 신앙관을 거부한다. 제가 이렇게 타이틀을 붙였는데 설명이 필요합니다. 사람 중심의 신앙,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제도 중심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제도 이전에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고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사장 나라로 삼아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민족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 안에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두셨다 그랬으니까, 그런 건데 이제 제도에 사람을 맞춰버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제도권 안에서 살려면 얼마나 힘드냔 말이에요. 그게 무거운 짐이란 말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오라. 주님 말씀하셨을 때 1차적으로 그런 율법의 제도 아래에서 구원의 길도 막혀버리고 또 율법을 또 열심히 하지만은 그게 자기 의지, 그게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아니다라는 것을 뭐 주님이 하나님의 의로 오셨으니까 너무너무 잘 아시는 것이고, 오늘날도 오늘 신앙생활의 그런 패턴을 이렇게 보게 되면 여전히 그 율법에 대해서 매여 있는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참 많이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오게 되어지면 6번에 보면 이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또 이렇게 거부하는, 이거는 이제 유대화주의자들이 한단 말이에요. 유대화주의라고 했을 때 구체적으로 좁혀 보면 이제 뭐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룹들이 주로 이제 그렇게 주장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유대인들이 왜 이 예수님의 그 메시아관을 이제 부정을 하게 되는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아브라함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있어요. 땅. 그리고 이제 민족을 약속을 이렇게 받았고, 예수님 당시만 하더라도 그런 나라로서 이렇게 성립이 못했잖아요. 그렇죠? 다들 이제 바벨론 이제 유수가 이렇게 되어지고 다 이렇게 또 흩어지고, 1948년도에 돼서야 이제 이스라엘 나라 국가 또 영토가 이렇게 주어지고 또 나라가 세워지고 이렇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그런 그 메시아 사상은 이제 어떤 메시아를 원하느냐면 정치적이고 경제적이고 군사적인, 그래서 이제 자기네들의 그런 약속한 그 땅을 이제 회복하고 자기네들을 그렇게 이제 통치해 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정치적인 그런 메시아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수님을 거부하죠. 그러나 진정한 그 유대교인이라면 이미 이제 모세 율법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선지자들을 통해서 구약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 말씀해 주신 그런 언약이 있고 또 예언의 말씀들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이사야서로 가보면 53장 대표적으로 메시아 사상이 나와 있는데 고난받는 종으로서의 메시아 아닙니까?
그 앞에 장에서도 다 고난받는 메시아상을 이사야를 통해서 또 시편 다윗을 통해서 다 예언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진정한 그 유대인들이라면 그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 당시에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런 모세의 율법 안에 담겨 있고 또 선지자들의 예언을 그대로 이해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들을 향해서 책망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모세를 읽었다면 모세는 나에 대해서 증언한 거고 나로 인해서 구원받게 된다는 것을 다 증언을 했는데 너네들이 지금 이제 모세를 믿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나를 지금 배척하는 거야. 이런 말씀들을 이제 요한복음 이제 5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이제 하셨잖아요. 이런 것처럼 잘못된 이제 메시아 사상 때문에 이제 예수님의 메시아를 이제 거부했다. 또 형식주의적인 그런 신앙 행습, 뭐 긴 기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어떤 뭐 이단과 연결, 직접적인 연결하기보다는 그냥 행습으로 이렇게, 행습으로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형식주의적인 신앙 행습 이렇게 표현을 이제 했습니다. 예, 그리고 45쪽에 맨 밑으로 이제 8번은 무거운 짐을 지우고 탐욕, 이것도 바로 이제 그 대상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강의 안에 이제 제가 그렇게 이제 풀어서 이제 해 놓았습니다. 그 46쪽으로 들어가서 맨 위에 9번에 보면은 예수님의 신성을 이제 부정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부정해. 유대법으로 이제, 유대어법으로 하나님의 아들 하게 되면은 하나님 이런 의미를 갖죠. 중세기에도 황제를 가리켜서 신의 아들, 바로 신이란 말이에요. 신격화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것처럼 예수님은 또 그렇다고 해서 신격화되어 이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아들 신분으로 우리에게 이제 오셔서 이제 그 예수님과 연합된, 믿음으로 연합된 우리가 또 아들이 되게 하고, 이제 이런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직무와도 이렇게 관련되어 있고 또 신분과도 이렇게 관련되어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렇게 보내심을 받으니까 그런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그런 그 아들 때문에 부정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이제 부정하는 것이다. 또 예수님의 또 성육신을 부정하고, 이거는 이제 뭐 요한복음이라든지 요한일서에 이제 자세히 잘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또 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행전에 나타난 그 대적자들의 그런 그 신앙관에 대해서 또 우리가 살펴야 되는데, 좀 시간이 좀 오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분간 쉬었다가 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